하나님, 지난 일 년간 수험생으로 입학을 위해 준비해온 학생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제 어느덧 모든 것이 끝나가는 시점이 되었습니다. 합격의 기쁨을 얻은 학생들도 있고 학교를 결정하는 정시 과정의 마지막 단계에 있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정해지지 않은 학교와 미래에 대해 걱정하는 우리 자녀들과 부모님들에게 하나님의 평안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맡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격 발표일까지 온 가족이 믿음으로 서로 격려하며 사랑으로 잘 견딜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대학에 입학이 확정되어 기쁨으로 새 학기를 기다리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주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이 가득하게 하시고 새로운 각오와 결단으로 마음이 단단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입학하게 되는 학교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게 하시고 행복한 학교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늘 기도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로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원하는 학교에 들어가기 위해 준비하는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지혜를 주셔서 한 해 동안 해야 할 바를 잘 알게 하시고 계획대로 잘 실행할 수 있도록 건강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조급하지 않게 하시고 실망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멀리하지 않게 하시며 도리어 주님을 붙잡고 새로운 한 해를 기도함으로 준비하여 좋은 결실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교하는 마음이나 미래를 생각하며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님께서 자신감과 비전으로 바꾸어 주셔서 되돌아가는 듯 보였던 시간들이 도리어 더 높고 넓은 곳으로 나아가는 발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의 걸음에 주님께서 늘 함께 해주시길 원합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고 혼란스러울 때, 모든 것들이 희미해 보이고 불분명해 보일 때, 마음이 더 조급하고 두려울 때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의 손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모조차도 도와줄 수 없는 그때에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우리 아이들이 삶의 무게로 짓눌려 쓰러지거나 넘어지지 않도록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어려움 속에 더욱 큰 믿음과 능력이 생겨남을 잊지 않고 인생의 주인 되신 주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